자, 또린이 여러분들, 여기는 뉴비를 훈련시키고 교육하는 뉴비 군대 훈련소입니다.
네, 상어대장님, 알겠습니다.
여기는 제 조수 경또 조교입니다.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내가 하는 거 다 하나하나 메모하도록 해.
네, 꼭꼭 메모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강력한 뉴비를 훈련시키기 전에 경또를 훈련시켜볼까?
네, 저요?
자, 좌우로 10번 뛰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열.
뭐야, 마지막 이상하잖아. 이렇게 제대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제대로 해야지.
아니, 더럽게 깐깐하네. 아, 네, 알겠습니다.
뭐야, 20회 실시.
아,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경또야, 자 이제 하자.
휴.
자, 그럼 또린 여러분들, 이제 강력한 뉴비 군대를 육성할 거니까 잘 따라오세요.
흐흐흐, 잘 따라오십시오.
자, 그러면 일단 뉴비 기지를 먼저 만들자고.
아니,
오, 뭐야, 엄청 멋있게 이렇게 나오잖아.
뉴비가 여기 컴퓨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이제 인터넷을 잘해가지고 정보를 빼돌리는 뉴비들이야.
헉, 돈을 빼내는 것 같습니다. 여기 머니라고 써있는데?
그래, 일명 해커 뉴비야, 해커 뉴비.
헤헤, 커?
근데 이 해커 뉴비도 돈이 든다고 비싸가지고 지금 <laughs> 설치를 못하고 있어.
<laughs> 대장님, 진정하십시오.
<laughs> 돈이 없어. 돈 주세요. 어쩔 수 없지. 뉴비들을 육성하려면 큰 돈이 필요해. 로벅스를 충전하는 수밖에.
로벅스요? 로벅스가 뭡니까, 대장님?
로벅스는 나라에서 주는 아주 귀중한 돈일세.
그런데 저는 왜 안 주죠?
왜냐면 아직 자네 들어온 지 하루밖에 안 됐잖나.
뭐라고요?
자, 그럼 로벅스를 충전해볼까?
나도 줘! <laughs>
여기 왼쪽에 보면 로벅스 샵이 있구만. 로벅스 샵을 누르면 이제 600 로벅스면 10,000원을 충전할 수가 있어.
우와.
좋았어. 아주 돈이 든든하군. 10,000원이 생겼어. 자, 그럼 지어볼까?
오.
오,
뉴비를 많이 생성할 수 있겠군.
해커 뉴비들.
오. <laughs>
와, 해커 뉴비들 <laughs> 계속 생긴다.
뉴비 PC방이다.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제 PC방인데 이거?
그러니까 말이야, 나도 컴퓨터 해야겠어.
<laughs> 아니, 어디서 말을 놓는 건가?
죄송합니다, 대장님.
난 자네 상사고 넌 내 부하야.
아, 그래도 편해지는 바람에 죄송합니다.
안 되겠구만. 버르장머리가 없어. 일로 와봐.
왜 그러십니까, 대장님?
자, 이쪽에 서 있게.
여긴 왜요?
자, 가만히 있게.
뭐지? <laughs>
그럼 안녕.
뭐야?
바다에서 수영하면서 벌을 받도록 해.
대장님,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대장님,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앞으로 이제 상사에게 말대꾸하기 없기, 알겠나?
네, 절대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리를 설치해 두도록 하지.
오, 예?
하지만 내 시험은 끝나지 않았어.
후!
<laughs> 자, 그럼 다리를 해체해볼까? 빨리 뛰어!
<laughs>
<laughs> 빨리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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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아니, 해도 해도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laughs> 미안하네. 내가 너무 좀 심했던 것 같구만.
<laughs>
자, 그러면 더 한번 이렇게 뉴비 해킹하는 애들을 더 구해볼까? <laughs> 말이 꼬이네. <laughs>
말 똑바로 하십시오.
알겠네. 그런데 이 뉴비 해커분들이 너무 추울 것 같아. 아무래도 건물을 지어줘야겠어. 오, 좋아 좋아.
<laughs> 오, 벽이 생겼어.
지어진다. 오, 여기서 이제 평생 일만 하는 거야.
<laughs> 우와.
<laughs> 이 뉴비 한 명 한 명이 이제 해킹해가지고 돈을 많이 가져올 거야.
<laughs> 열심히 일하도록 뉴비들아.
자, 뉴비들도 열심히 일하고. 오, 여기 2층도 지을 수 있잖아.
우와, 계단이 생겼네?
오, 2층은 좀 이따 지어야지.
여긴 뭡니까, 대장님?
여기서 이제 군인들이 나올 거야. 뉴비 군인들.
오!
<laughs> 뉴비 솔저.
우와, 군인들이다.
총을 가진 뉴비 솔저들.
오! <laughs>
오, 이 친구들이 이제 앞으로 가야 공격을 할 수 있나 본데?
아, 아까 여기 길을 만들어줘야 돼요.
잠깐, 그러면 조금 더 만들고 가자고.
네.
뉴비 군인들을 더 만들고 가야겠어. 여기서도 뉴비 군인들 소환!
우와, 또 소환했다.
와, 뉴비 군인들 계속 나와.
<laughs>
오, 이 정도면 엄청 많이 생겼잖아.
강한 군대가 되었습니다, 대장님.
자, 그러면 출동해볼까?
좋았어요.
자, 가자 얘들아.
가라, 얘들아, 출동!
빨리 가.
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따라가 보자.
<laughs> 따라다라따따.
<laughs> 오, 총을 들고 있어.
그러게.
어디서 총소리가 들리는데?
어?
뭐야, 저기 앞에서 누가 싸우는 것 같은데?
저기 빨간 사람들은 누굽니까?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거기 누구야?
자, 얘들아 날 따라와.
가만두지 않겠어.
저기 뭐야, 빨간 적들이 있어.
<laughs>
얘들아 공격해. 오, 우리 뉴비 짱세. 오, 그런데 와, 이거 엄청 센데? 안돼, 우리 뉴비들 힘내. 안돼, 뉴비들이 다 쓰러졌어. 이럴 수가. 안돼. <laughs> 경또 어디 갔지?
뭐야? 무서워. 숨어야겠다. <laughs> 뭐야, 너무 무섭잖아. 군인 그만둬야 되나? 내 취미에 너무 안 맞아. 너무 무서워.
아니, 경또 진짜 어디 간 거야? 경또 요원. 아니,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대장님.
지금 여기서 숨어 있는 건가 설마?
아닙니다.
여기 불쌍한 뉴비들을 보게 이렇게 열심히 싸우는데 우리가 숨어서 되겠어?
아니, 사실 여기 세수하러 온 겁니다.
<laughs> 그럼 세수해보게. <laughs> 경또야! 자, 이제 세수를 했으니까 열심히 하도록 해.
네, 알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걸 또 지어보자고.
오호.
여기는 뭐지?
길이 생겼다.
오, 뭐야? 우와!
오! <laughs>
오, 병사들이 이렇게 가는 동선이 생겼군.
오, 이제 어디 갔는지 알겠구나.
여기도 건물을, 뭐야, 안에 아무것도 짓는 게 없고, 여기 있다.
파란색 뭐지?
이건 뭐지? 잠깐, 이거를 지으려면 머니 250이랑 리서치? 연구를 250 해야 된다는데?
연구?
연구를 하려면 새로운 기지를 또 지어야겠구만. 연구를 해주는 뉴비 해커들을 또 모아야겠어.
어디를 또?
이렇게 건물을 또 지어주고.
우와, 이게 뭐야?
자, 그러면 새로운 뉴비들을 한번 만들어 볼까? 여기 연구를 해주는 뉴비들.
아, 이렇게 또 따로 있구나.
여기는 이제 보면은 모니터 보면은 돈이 아니라 연구, 리서치 플러스 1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연구.
오, 이렇게 글씨가 틀려요.
좋았어. 연구해주는 뉴비들도 많이 지어줬고 2층도 한번 지어볼까?
2층 가보자.
오, 2층도 엄청 커.
오!
오, 뭐야.
진짜 연구소 같다. 아! <laughs>
<laughs> 오, 뭐야 이거.
오!
여기서도 설마 연구해주는, 오, 뭐야, 컴퓨터가. 여기는 무려 10씩 올려줘, 한 뉴비당.
오, 좋았어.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지어볼까? 이게 연구가 250이면 지어질 수 있으니까. 오, 뭐야, 지어진다.
오!
오, 뭐야, 자동차 탄 <laughs> 뉴비들이 나타났어.
우와, 가라! <laughs>
<laughs> 와, 이것도 설치해주자. 오.
아!
와, 근데 돈이 점점 많이 드는데 갈수록.
아니, 이럴 수가.
우와, 좋았어. 바이크 탄 이제 뉴비들 5명 등장.
아주 든든하군.
그런데 이게 모아지나? 이거 다리를 한번 없애볼까? 얘들아, 얘들아 가지마!
안 돼!
오, 아! 오, 오.
<laughs>
다리를 없애니까 애들이 멈췄어.
대장님이 빠져야 재밌는데 아쉽군.
<laughs> 오, 이건 뭐지? 우와!
우와, 왕뉴비다.
우와, 왕뉴비 쌍권총 들었어. 와, 이제 뉴비 군대가 좀 쌓였으니까 진격을 해볼까?
좋았어.
쟤 뭐야?
<laughs>
<laughs> 쟤 왜 혼자 저러고 있어?
야!
너 거기서 뭐해?
<laughs> 출동!
와, 엄청 많아. 뉴비 군대 가자. 오!
오!
아, 근데 자동차야 좀 천천히 가. <laughs> 얘랑 같이 가야지.
<laughs>
자, 우리도 이제 중앙에 가가지고 열심히 싸워보자.
좋았어.
알아, 우리 뉴비 군대들.
출동!
이 자동차 탄 애들은 어떻게 싸울까? 오!
우와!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세 쟤네.
어?
아니 얘들아, 어?
안 돼!
이럴 수가.
아니, 이것들이.
얘들아 쏴! 우리 뉴비들 너무 쉽게 쓰러져.
우리 너무 약합니다.
아니 이럴 수가. 쌍권총 너만 믿는다. 쌍권총. 권총아! 쌍권총. 오, 세다 세.
오!
오오오. 안돼. 그래도 졌어 우리가.
안 돼! 아! 어어어.
얘네 너무 강하잖아.
아니, 이럴 수가.
얘네 자동차 탄 것도 좀 달라.
우리 뉴비를 좀 더 훈련시키러 가자.
네.
다른 거 뭐 없나? 이제 더 짓고 싶은데.
다른 거 뭐 없을까요?
여기는 뉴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곳이야.
우와.
이거 뭐 자동차 뉴비가 업그레이드 하면서 막 이렇게 진화한다.
여기 그림에 나온다.
와, 근데 막 클릭은 안 되는데?
그냥 그림만 보여주는 건가 봐.
와, 이런 식으로 점점 강한 뉴비가 되는 거군.
오!
오, 아주 마음에 들어.
오!
와, <laughs> 진화하는 뉴비들. 아, 경또야, 여기 체인지 아미라고 내가 병사들을 교체할 수 있나봐.
아, 정말?
아, 이걸로 이렇게 교체를 할 수 있나 본데? 그래서 경또야, 나 다 바꿨어.
우와, 진짜?
이제 엄청난 애들이 나올 거야. 한번 구경이나 가볼까?
좋았어. 오, 저 뭐야?
후후. 잠깐. 아이언. 오! <laughs> 얘들아 가라!
여기 탱크.
여기 탱크도 있어. 한번 가보자.
오! <laughs> 진짜 업그레이드 많이 됐네.
와. <gasps> 오, 엄청 세졌어. 탱크에 이거 이제 치료해주는 구급차까지?
같이 가자.
여기 방패병도 있어. 얘들아 같이 따라가.
<laughs> 방패 뒤에 숨어야지.
<laughs> 아니, 여기 방패 뒤로 가야지 얘들아.
<laughs>
오, 좀 버티는데?
좋았어.
오, 근데 얘는 엄청 세다. 오, 얘는 왜 이렇게 세?
그러게?
탱크 언제 와? 오, 우리도 좀 세. 오.
오!
와, <laughs> 좋아, 좋아.
대장님, 상대방 편 옷이 초록색입니다. 이게 더 센가요?
아니야. 이거 색깔을 여기서 지정해 줄 수가 있어.
아,
여기 왼쪽에 세팅을 보면은 이렇게 원하는 컬러로 지정해 줄 수 있어요.
그렇군요.
오호, 이겼다.
오,
오, 우리가 이겼어. <laughs> 와, 탱크 발사해. 뭐야?
아들 담배, 뭐야?
위에서 폭탄이 떨어졌어.
<laughs> 도망가자!
이럴 수가. 도망쳐. <laughs> 얘들아 열심히 싸우고 있어. 더 강력하게 진화시켜줄게.
<laughs> 호다다다닥.
오, 엄청 빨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제 뉴비 왕인가봐. 옆에 미니 뉴비들이 <laughs> 있고 그리고 이렇게 왕관을 쓰고 있어.
<laughs> 멋있군.
도망치자. 뭐지 여기는? 오, 엄청 큰데?
오, 오!
뭐야? 와! 방금 제 폭탄 들고 있었어.
진짜?
폭탄 뉴비.
<laughs>
<laughs> 폭탄 저기 가가지고 떨어뜨리는 건가 보다.
뭐지?
5,000원짜리야 무려. 와, 돈 너무 많이 들어.
아, 아까 여기 위에 있는 풍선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건가 봐.
아, 폭탄 터트리는 이 풍선 애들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구나.
미사일로 변하는데요?
오, 미사일 뭐야?
오!
다른 것도 한번 보자.
헬리콥터.
오, 헬리콥터도 있고. <laughs> 저 미사일이 땡긴다.
와, 완전 멋있는데?
오, 헬리콥터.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이럴 수가.
여기는 뭐지? 아, 그 거대한 거인을 다르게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네. 와, 마지막 헬리콥터 업그레이드가 아니었네. 뭐야, 4만원짜리가 또 있잖아.
뭐야, 또 있잖아.
아, 이제 그만할래. <laughs> 그래도 이 거대한 뉴비는 파이어 뉴비로 업데이트 시킬 수 있어.
<laughs> 예, 빨리 보러 가보자.
자, 그러면 한번 파이어 뉴비를 소환해볼까? 파이어 뉴비로 교체. 그리고 비행기 이걸로 다 교체. 와, 과연 두구두구두구.
오!
오!
<laughs>
파이어 뉴비.
멋있다.
자, 공격하러 가라. <laughs> 가자!
좋았어. <laughs> 가자.
비행기도 이거 봐봐.
오, 바뀌었다.
와, 나 이제 엄청 세졌어. 얘들아, 다 없애버려!
간다.
어? 저기 중앙에도 뭔가 심상치 않은 애들이 있어.
그러게?
저 탱크 뭐야? 탱크 엄청 큰데?
우리가 치게 생겼습니다.
얘들아, 방패병! 방패병 버텨!
아! <laughs> 안 돼!
오, 뭐야? 와, 대포 엄청 세. 저기 로켓이었어, 대포가 아니라.
이럴 수가.
양쪽에서 공격하니까. 오, 파이어 뉴비 엄청 세. 아, 우리 뉴비 여기 있네.
아!
파이어 뉴비 가라!
가라!
안돼, 뉴비야! <laughs> 가기 전에 뚝배기야.
아니, 이럴 수가.
오, 뭐야, 위에서 막 뭐가 떨어진다. 또린 여러분들 한번 뉴비 아미 타이쿤에 들어와가지고 여기 있는 강력한 뉴비들을 육성해보세요.
애들아, 빨리 와!
자, 얘들아 준비됐지? 이제 강력하게 저기 있는 뉴비들을 한 번에 다 없애버려!
가자!
가자! <laughs> 또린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세요. 진짜 너무 재밌어요.
큰일 났다.
오, 탱크 발사해, 탱크! 와! <laughs> 완전 재밌어.